공주 영명고등학교 동아리 개구리는 과학 개념의 탐구를 통한 이해를 목적으로 활동하고 있는 동아리입니다. 교과학습으로 얻은 지식을 실전에 적용하는 체험의 장을 마련하여 과학 연구 활동을 생활화하고 과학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구성되었습니다. 현재 과학 및 정보 영역의 탐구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이 소속되어 있으며 주말이나 방학기간 등 방과후 시간을 활용하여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이천이십 년에는 사 차 산업혁명에 대비하여 인공지능 공작교실과 쓰리디 프린터 공작교실, 과학재능기부 이렇게 총 세 가지 영역에 걸쳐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먼저 에이아이에서 하는 활동은 아이키트를 이용한 하드웨어 교육과 구글의 블록리, 스크래치를 이용한 소프트웨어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계장치의 작동 원리를 학습하기 위한 하드웨어 교육으로 먼저 흥미를 일으키고 그 후에 소프트웨어 교육을 단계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정보교과 수업에서 배우는 파이썬과 C 언어, 스크래치 등 다양한 프로그래밍 언어를 통해 알고리즘을 구현하고 문제 해결 능력을 키웠으며 프로그램을 직접 코딩함으로써 소프트웨어에 대한 학습을 통해 흥미를 유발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상반기에는 로봇사커와 자율주행 자동차를 진행했습니다. 로봇사커는 조종을 통해 드리블하고 골을 넣는 과정에서 흥미를 유발하고 센서의 이용과 소프트웨어 코딩을 통한 기울기 센서 제어, 미션 수행, 레이싱 경주 등을 수행했습니다. 이후에는 외부 전문가와 연계하여 다양한 로봇 조립 및 소프트웨어 코딩을 통한 동작 제어 교육을 실시하고 학생 진로 활동 프로그램과 연계하여 진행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쓰리디 프린터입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올해까지 총 여덟 대의 쓰리디 프린터를 조립하여 사용하고 있으며 쓰리디 모델링을 거쳐 피엘에이 필라멘트를 이용하여 출력물을 만들어내는 과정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블루투스 스피커를 시작으로 미세먼지 측정기를 만들어간 후 기본 창작물을 생각하고 출력하며 오류가 생길 경우 오류를 찾아내 수정하는 과정을 스스로 하는 수준까지 진행하였습니다. 쓰리디 프린터 활동에 이용되는 프로그램은 퓨전 삼백육십을 바탕으로 기본 작품을 만들고 큐라를 통해 개인 창작물을 디자인하고 출력하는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이후에는 학생 개인별 진로와 정보 영역을 연계한 융합탐구 활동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크게 보건계열 진로와 화학계열 진로로 나누어 보건계열 학생들은 인체기관의 모델링과 조립을 통해서 해부학적 구조를 이해하고 의수나 의족 같은 의료보조기구를 모델링하고 조립하여 작동 원리를 탐구해 보려고 합니다. 마지막 활동은 과학적 재능을 기부함으로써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지역 아동센터의 아동들을 도와주었습니다. 실생활에서 느낄 수 있는 과학적 호기심을 해소시키고 아이들의 창의력을 높이고자 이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아동들에게 해야 할 활동을 미리 계획하고 과학적 원리를 조사하여 예상 시나리오를 작성하고 시뮬레이션을 해보는 등 체계적인 준비를 한 후 연습과 안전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재능 기부를 통해 활동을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실천하고 자신들의 재능을 이용하여 지역사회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학생들은 뿌듯함과 자신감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여름방학 기간 중 활동은 복지관과의 협의를 통해 캠프 참가 인원과 운영 학생 수를 모두 축소하여 운영하였으나 추후 상황에 따라 겨울방학 기간 중 운영되는 과학 재능 기부 활동은 확대하여 진행할 예정입니다.
과학 동아리 개구리에서의 활동을 통해 저희들은 교과 수업 시간에 배운 지식을 실생활에 적용시켜 보면서 다양한 학습의 기회를 부여하고 나아가서는 자기 주도적인 학습 능력을 기를 수 있었습니다. 또한 과학의 각 영역과 정보 교과를 독립적으로 보지 않고 하나의 주제에 대해서 융합학문으로 인식하고 탐구하는 능력을 키우고 사 차 산업에 대한 지식 정보를 가지고 적극적으로 대처하고 정형화된 지식이 아닌 새로운 패러다임을 통해 참신한 내용과 구성으로 융합적 사고력을 높이고 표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외부 전문가의 특강을 통해서는 학교 학습 환경의 한계를 극복하고 보다 전문적인 지식을 접할 수 있었으며 과학적 시야를 넓혀 이공계열을 바라보는 시각을 넓혀주었습니다. 팀별 과제를 수행함으로써 지식적인 측면 이외에 구성원 간의 협동심과 선후배 간의 유대감을 형성하여 학생들이 직접 만족감과 성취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 년 상반기 활동 내용이었습니다. 하반기에도 공주 영명고등학교 개구리는 사 차 산업혁명의 물결 속에서 열심히 도약하여 발전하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